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오늘 새로운 디렉터의 관점이 올라왔는데요. 먼저 예정된 업데이트와 관련된 내용으로는 다음 주에 6대6 게임 모드 전용으로 준비된 첫 밸런스 패치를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웬 6대6 패치인가 싶을 수도 있는데 개발팀의 말로는 플레이 시간만 놓고 보면 5대5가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6대6도 꾸준한 팬층이 있고 시점과 무관하게 온라인 플레이어의 약 20%가 6대6 게임을 최소 한 번 이상 진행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20시즌에는 또 하나의 새로운 기능이 도입될 예정인데 이 기능은 최상위 플레이어들과의 대화로 직접 영감을 받은 기능이라고 하고요. 또 20시즌에 스타디움에 새로운 전장이 하나 추가될 예정인데 다른 전장에서 아직 사용되지 않은 무대고 최근 세계관 소개를 유심히 봤다면 아주 익숙한 전장이 될 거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우양의 배경이었던 청두나 오행대학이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아니면 다음 시즌에 추가될 영웅들과 관련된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피드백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늘 말하는 것처럼 개발팀은 여러분의 피드백을 매우 유심히 살펴보고 있다고 하고요. 소셜미디어 게시글, 라이브 스트림 채팅, 레딧, 유튜브 등에서 오버워치와 관련된 피드백이 올라오면 거의 모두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피드백의 종류에 따라서 어느 정도 걸러듣기는 하지만 추후 시즌 개발이나 게임 모드 업데이트에 활용될 수 있는 피드백은 심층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개발팀의 장기적인 목표 중 하나는 오버워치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에 대한 여러분의 신뢰를 쌓는 것이며 이런 부분에 있어 열린 소통과 투명성도 도움이 되지만 예상만큼 효과적이지 않았던 변경사항을 인정하고 바로잡으려는 팀의 노력 또한 그런 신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끝으로 스타디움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최근 스타디움 경쟁전이 5판 3선승제에서 7판 4선승제로 롤백된 부분에 있어서 원래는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거나 대규모 변경사항을 적용할 경우에 사람들이 처음에는 부정적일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저들이 적응하면서 이런 부정적인 의견이 완화되곤 했는데 5판 3선승제로의 변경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7판 4선승제로 다시 변경했다고 하네요. 대신 추후에 스타디움 기능을 출시할 때는 시간을 더욱 들일 생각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짧은 기간 내에 드래프트의 미러전 금지 기능이 사라진 것과 7판 4선승제로 롤백된 부분이 크게 작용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소개하기 전에 내부적으로 좀 더 오래 살펴보고 단발적인 업데이트 대신에 높은 품질의 기능을 제공하고 싶다고 하네요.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